안 나오나? 여보세요? 아.
아, 우리 포즈 생각해온 거 아까 해볼까요?
제가 생각해왔는데 세 가지를 할 거예요.
네. 네.
기본 V, 그리고 이제 생각하는 동상 포즈, 그리고 이제 서로의 볼을 사정없이 찌르며 사진 한 장 찍을 건데 기본 V 할 때 정국이는 이제 저를 안으면서 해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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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네, 하겠습니다.
그럼 한번 해볼까요? 아, 진짜 정직하게 V를 하면 되는 거죠. 진짜 정직하게 V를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둘. 네, 그 다음 뭐였죠?
생각하는 동상 포즈에 서서 할 거예요.
동상, 동상.
생각하는 동상. 아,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알겠어요.
하나, 둘, 셋.
다음 뭐였죠?
서로의 볼을 사정없이 찌르면서
네. 너 이쪽을 찔러요? 이쪽을 찔러요?
네?
이쪽을 찔러요? 이쪽을.
원하는 방향으로 찌르세요.
우리 이렇게 된 거 지민이만 그냥 사정없이 찔러.
아, 알겠어요.
우리 지민이만 사정없이 찔러요, 그냥.
아, 관심 받아서 좋다.